어허, 아우. 페루야, 자? 페루 할머니. 음, 둥지는 이러고 있습니다. 밖에 나가고 싶어서 창밖만 바라봅니다. 창밖에 뭐 있습니까? 비 오죠? 네? 비가 오죠? 네? 누구 기다리세요? 네. 네. 에이크. 둥, 둥지야. 둥지야. 밥 먹었다요? 이거 왜 이렇게 눈물이 자꾸 깨냐? 아유. 깨끗. 또 창밖 바라봐요. 단지야. 단지야. 단지는 자꾸만 뭐가 먹고 싶어요. 안 돼. 안 돼요. 응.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많이 먹었어요. 자, 여기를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하나, 아이고, 좋아. 밥 먹을 기분이 좋은데 산책은 못 나가요. 음, 다리도 아프고 단지가 요즘에 다리가 좀 아파요. 아프. 음. 음, 나가고 싶어요. 나가고 싶어요. 나가고 싶어요. 아이고, 어떡해요. 모두 다 차려. 열중쉬어. 예쁘게들 하고 있어라. 어, 내가 잠을 좀 자야 되니깐 둥지단지 조용히들 있어라 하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페루, 너 이거 찍는지 알지? 페루, 꼬랑지 흔들어주세요. 페루, 페루, 엄마 좀 보세요. 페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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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루야, 페루야, 페루야. 아그 좋아요. 아그 좋아요. 페루야.
아이고 좋아. <laughs> 우리 페루가 이쁘지. 음, 음. 세상 손이 안 가요. 크크, 귀여워요. 쉬어요. 아이고, 우리 페루 사랑해요. 아크. 좋아. 엄마 새끼. <laughs> 들었다냐. 엄마 놀라고. <laughs> 응, 그래. <laughs> 페루야, 아이고, 이뻐 죽겠다. <laughs> 있어. 페루가 이뻐요. 페루가 이뻐요. <laughs> 이쁘니, 우리 페루. 이쁘니. 사랑해요. 어, 그러지. 좋아요. 좋아 죽겠다요. 좋아 죽겠다요. 좋아 죽겠다요. 엄마 죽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페루, 페루, 야야, 어야야야야야, 야야야야, 페루야. 아이고, 페루. <laughs> 페루, 페루, 엄마 사랑해요. 페루 엄마 사랑해요. 페루 엄마 사랑해요. 페루 엄마 사랑해요. <laughs> 아이뻐. 페루야, 페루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 눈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
왜 여기 이런 것들이 있지?
둥지 자는겨?
무동아!
둥지야, 오빠 손잡고 자네.
여기 목욕탕도 있네.
이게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세상 몰라 지금.
아, 먹을 것도 엄청 많고 목욕탕도 엄청 좋네.
응?